2025년 10월에는 49년 소띠 어르신께서 마음의 안정과 평화를 맞이하시는 좋은 시기입니다. 세상과 내면의 갈등에 지친 마음들이 조금씩 해소되며 부처님 가르침처럼 모든 일에 자비로운 시선으로 다가갈 수 있습니다. 지금 겪는 어려움도 보살님의 지혜로 차근차근 풀 수 있으니 편안한 마음으로 이 길을 함께 걸어가 보시길 권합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하시면 삶의 기운을 더하는 비결을 알려드리니 좋아요와 구독으로 함께 하시고 댓글로 소중한 이야기도 나누어 주세요. 그럼 49년생 소띠의 10월 운 전체 흐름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이번 달은 땅의 기운이 두텁게 깔리면서 안정과 포근함이 스며드는 시기입니다. 소띠의 근면하고 차분한 성격과 잘 어우러져 자신과 주변을 다잡기에 좋은 때입니다. 명리적으로 보면 가을 끝자락의 기운이 강해 몸과 마음의 균형을 유지해야 하는 때인데, 불교의 가르침으로 보면 모든 것은 변하고 흐르기에 집착을 내려놓으며 마음의 평화를 다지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렇게 자신을 단단히 세우는 마음이 인생의 큰 바탕이 될 것입니다. 이번 달 소띠에게 좋은 점은 땅의 기운이 힘을 보태어 주변 사람들에게 신뢰받는 리더 역할을 하기에 알맞다는 점입니다. 겸손과 꾸준함으로 신중히 행동하면 그 모습이 자연스럽게 존경과 지지를 이끌어냅니다. 또 다른 좋은 기운은 차분한 집중력이 높아져 그동안 미뤄둔 일이나 계획했던 일을 실천하는 데 큰 도움을 받을 수 있다는 점입니다. 이번 달 반드시 해야 할 것은 경직된 마음을 부드럽게 열고 주변과의 소통에 힘쓰는 것입니다. 마음을 활짝 열면 무거웠던 일들이 가벼워지고 자연스러운 변화가 찾아옵니다. 불교에서는 마음의 문을 여는 것이 깨달음의 첫걸음임을 알려줍니다. 소띠 여러분도 겸허하게 자신과 세상을 바라보는 태도를 지니는 것이 큰 복으로 돌아옵니다. 예상되는 좋은 일은 오랜 인연이나 가족과의 관계가 더욱 깊어지면서 소중한 위로와 힘을 얻게 되는 일이 생길 것입니다. 이 덕에 그동안 쌓인 피로가 풀리고 새로운 희망의 싹이 틔울 수 있습니다. 이 시기에 놓치면 후회하는 대박 신호는 작은 변화의 기회를 지나쳐버리는 것입니다. 일상 속 사소한 인연이나 작은 모임, 잠깐의 대화가 큰 인연으로 발전할 수 있으니 관심을 기울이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 기회를 잡으면 앞으로 인생의 길목마다 좋은 도반과 인연이 이어질 것입니다. 조심해야 할 일은 지나친 긴장으로 스스로를 힘들게 하는 일입니다. 몸과 마음이 딱딱해지면 좋은 기운도 잘 들어오지 않으니 틈틈이 편안한 숨을 쉬며 작은 산책이나 명상을 통해 마음을 달래는 것이 유익합니다. 늘 변하는 것이 세상의 이치임을 알고 오늘의 어려움도 결국 지나가는 구름일 뿐임을 기억하면 더욱 편안한 마음으로 나아갈 수 있을 것입니다. 다음으로 49년생 소띠의 10월 재물운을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이번 달은 화와 토의 기운이 강하게 작용하는 시기이며 이 두 기운은 서로 도우면서도 조화로운 균형을 이루어 금전적인 흐름에 긍정적인 변화를 불러옵니다. 소띠는 기본적으로 안정과 근면성, 인내심을 지닌 분들인데 이번 달은 그 성실함이 더욱 빛을 발하며 주변 사람들과의 협력 관계가 좋아져 재물을 모으는 데 크게 도움이 됩니다. 또한 병술달의 기운이 소띠의 토 성분과 맞물리며 자칫하면 움직임이 둔해질 수 있는 에너지를 부드럽게 다독여주어 꾸준한 노력이 결실을 맺는 시기로 이어집니다. 이러한 상생의 기운 덕분에 소띠에게는 자신의 가치를 인정받는 좋은 기회가 생기고 이는 재산 증식과 직결되는 좋은 징조가 됩니다. 이번 달 소띠에게 좋은 점은 일상생활에서의 안정감이 크게 느껴지면서도 과거의 노력들이 서서히 열매를 맺는 시기라는 것입니다. 마치 봄에 뿌린 씨앗이 가을 햇살에 잘 익어가는 것처럼 논밭의 물과 햇빛이 충분히 공급되듯 재물운도 자연스럽게 흐름을 타게 됩니다. 이로써 마음의 부담이 줄어들고 금전적으로도 여유가 생겨나니 생활의 기쁨이 배가 되는 달로 보입니다. 이 달에 반드시 해야 할 일은 소중한 인연을 소홀히 하지 않고 꾸준히 관계를 다져가는 것입니다. 소띠는 신중하고 내성적인 성격 탓에 때로는 주변과 거리를 두기도 하지만 이번 달은 사람과의 소통이 재물운과 직접적인 연결고리가 되니 정성 어린 대화와 도움을 주고받는 관계가 큰 축복이 됩니다. 특히 동료나 가족과의 의사소통에 힘쓰면 뜻밖의 도움과 지원을 받게 될 것입니다. 또한 이 월에는 전보다 자신감 있게 재정 계획을 세우고 현실적으로 실행에 옮기는 것이 좋습니다. 부처님의 가르침처럼 끊임없는 인내와 꾸준한 노력이 쌓여 큰 복을 이루듯 착실한 준비가 곧 큰 운을 부르는 길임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이 시기에 지속적인 자기관리와 절제도 재물운을 더 단단하게 만드는 지혜로운 길입니다. 좋은 일이 일어날 조짐으로는 긴 시간 묵혀둔 일에서 갑작스러운 전환점이 찾아오는 것을 들 수 있습니다. 마치 동산에 오랜 시간 잠자던 봄 기운이 서서히 퍼지듯 그간의 노력이 새로운 기회로 열릴 조짐입니다. 이러한 변화는 소띠가 평소에 쌓아온 신뢰와 성실성을 바탕으로 하기에 더욱 의미가 깊고 지속적일 것입니다. 절대 놓치지 말아야 하는 대박 신호는 주변 사람들로부터 진심 어린 인정과 칭찬을 받게 될 때입니다. 이는 단순한 말이 아니라 불심 깊은 마음으로 베푸는 인연의 결실이라 볼 수 있습니다. 부처님께서도 인연을 소중히 여기라 하셨듯 그 인정을 통해 새로운 길이 열리고 금전적인 성취가 뒤따를 것입니다. 조심해야 할 부분은 지나친 근심이나 걱정으로 마음의 평화를 잃지 않는 것입니다. 소띠는 성실한 만큼 스스로에게 엄격할 수 있으나 부처님의 가르침처럼 마음을 내려놓고 자연을 따르는 지혜가 필요합니다. 마음이 편안할 때 재물도 스스로 모여들고 올바른 판단과 선택이 가능해집니다. 그러므로 마음 챙김과 여유를 갖는 것이 10월의 핵심입니다. 이제 49년생 소띠의 10월 월 운세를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10월은 술의 기운이 돋보이는 달로 이 기운이 여러분의 기축년 소띠와 만나 새로운 활력을 가져오는 시기입니다. 소띠에게 술은 함께 어우러져 조화를 이루는 좋은 기운으로 작용해 평소 쌓아온 노력들이 결실을 맺는 시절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특히 49년생 소띠의 경우 태어난 해의 기운과 병술달의 활기찬 기운이 만나 한층 더 큰 기운의 흐름을 만들어내어 마음의 안정과 외부와의 좋은 소통을 도모하게 됩니다. 이 시기 소띠에게 가장 좋은 점은 그간 내면에 품어왔던 성실함과 신중함이 밖으로 드러나면서 주변 사람들의 신뢰를 얻고 각종 도움과 후원을 받게 된다는 점입니다. 이는 부처님의 가르침처럼 진실되고 꾸준한 수행이 결국 밝은 결실로 돌아오는 모습이라 할 수 있겠습니다. 이번 달에 반드시 해야 할 일은 사람들과의 대화를 적극적으로 나누고 자신의 생각과 느낌을 부드럽고 정직하게 표현하는 것입니다. 숨겨두었던 마음을 열고 대할 때 여러분의 진심이 전달되어 관계가 더욱 돈독해지고 새로운 인연과 기회가 자연스럽게 생기게 됩니다. 10월에는 특히 과거에 시작한 일이나 인간관계에서 좋은 소식이나 성과가 찾아올 것입니다. 이는 모든 것이 인연과 때가 맞을 때 이루어진다는 불교의 진리와 닮아 있어 지금이 바로 자신의 노력과 마음가짐이 결실을 맺는 때임을 알려주는 신호입니다. 절대 놓치면 안 되는 대박 신호는 자신의 진가를 인정받는 순간 주변 사람들로부터 진심 어린 칭찬과 격려를 받을 때입니다. 이때 마음을 열고 겸손한 자세를 유지하면 좋은 운이 더욱 오래도록 이어지고 인생의 전환점이 될 큰 기쁨으로 이어질 것입니다. 다만 조심해야 할 점은 지나친 완벽주의로 스스로를 너무 몰아붙이지 않는 것입니다. 부처님께서 늘 강조하셨듯 자신을 사랑하고 이해하는 마음이 모든 번뇌를 이겨내는 힘이 되기에 스스로에게도 너그러이 대하는 것이 이 시기 운을 더욱 부드럽게 흐르게 하는 지혜가 될 것입니다. 이제부터는 49년생 소띠의 10월 돈복을 높여주는 색상이 무엇인지 전해드리겠습니다. 이번 달에는 흰색과 노란색이 소띠분들의 금전운을 돋우는 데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흰색은 순수한 기운을 상징하며 마음을 맑게 해주어 좋은 기운을 불러들입니다. 노란색은 밝고 따뜻한 에너지로 기운이 쇠하지 않고 지속되어 재물이 들어오는 길을 넓혀줍니다. 이번 10월은 을사년과 병술월의 조화가 소띠에게 안정된 기운을 주기 때문에 조용히 자신만의 내공을 쌓으며 재물을 모으기 좋은 시기입니다. 부처님의 가르침처럼 무심히 흘려보내지 않고 곁에 있는 인연과 감사하는 마음을 키우면 그 마음이 다시 재물로 돌아오게 될 것입니다. 사주팔자의 기운을 보면 토의 기운이 적당히 돋보이는 병술달은 소띠의 기운인 흙과 잘 어우러져 정갈한 마음과 차분한 행동이 재운을 일으키는 밑거름이 되어줍니다. 특히 이달에는 가족이나 가까운 사람들과의 화합이 돈복을 도우니 그 속에서 서로를 돕고 나누는 일이 더욱 뜻깊은 결과를 가져올 것입니다. 또한 자신이 가진 재능이나 경험을 나누는 자리가 있다면 겸손한 마음으로 임하는 게 좋습니다. 이런 겸손과 배려는 스스로의 가치를 높이며 뜻밖의 재물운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불교에서는 인연의 소중함을 강조하는데 이달 소띠분들도 좋은 인연을 소중히 여기고 함께하는 시간을 늘리면 물질과 마음의 풍요를 함께 누릴 수 있습니다.
그러니 흰색과 노란색의 품위를 지닌 소품이나 옷차림으로 생활하시며 평소보다 마음을 열고 주변 사람들에게 따뜻함을 전하는 실천이 이번 달 재물운을 빛나게 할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49년생 소띠의 10월 건강운을 상승시키는 풍수용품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먼저 청정한 대나무를 집안에 두는 것을 권해드립니다. 대나무는 끈기와 생명력을 상징하며 맑고 정화된 기운을 가득 품어 건강을 지켜주는 역할을 합니다. 두 번째로는 흰 옥빛의 돌을 가까이 두는 것이 좋습니다. 옥은 몸과 마음을 깨끗이 씻어내며 몸속의 독기를 빼주고 기운을 순환시키는 데 도움을 줍니다. 세 번째로는 연꽃 모양의 장식을 활용하세요. 연꽃은 깨달음과 순수함을 나타내며 깨끗한 에너지로 머무르면서 몸과 마음의 조화를 이루게 합니다. 이달 소띠에게 좋은 점은 집중력과 내면의 평화가 깊어진다는 점입니다. 10월의 기운은 자연스럽게 몸속에 불필요한 긴장을 풀어주고 스스로를 돌아보게 만드는 힘을 가지고 있기에 평소보다 마음의 안정과 체력이 좋아지는 시기입니다. 대나무와 같이 푸른 생명의 기운이 이를 더욱 도와주며 옥돌이 몸을 차분하게 감싸고 연꽃이 마음을 밝게 비춰주어 일상생활 속에서 건강한 기운이 자리 잡게 되는 것입니다. 이처럼 좋은 기운이 자연스럽게 순환하는 10월에는 작은 변화도 큰 희망으로 이어질 수 있으니 몸과 마음을 따뜻하게 돌보며 자신에게 자애로운 마음을 보내시길 바랍니다. 건강은 마음에서부터 시작되니 밝은 마음으로 하루하루를 품어가시는 것이 가장 큰 보배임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